자, 여기는 동해안 망양휴게소입니다. 부산에서 출발해서 지금 동해안으로 올라가고 있는데, 부산에 출발해서 강구 올 때까지 비가 왔는데, 이 울진 들어와서 영해부터 비가 안 와서 지금 맑은 이 바닷가를 구경할 수 있습니다. 국도를 달려왔는데 비가 오지 않고 안개가 끼지 않았으면 바닷가 생방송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비가 오는 바람에 망망대해입니다. 동해안 바람이 너무나 시원합니다. 커피를 또 한잔하고 커피 맛이 죽입니다. 죽이야. 한번 자, 전망대에 올라왔습니다. 3층 망양휴게소 3층에 올라왔습니다. 바람이 너무 시원합니다. 간장까지 시원합니다. 시원해. 얘 나가기도 겁납니다. 자, 동해안에 이 해수욕장. 이 저 위에가 망양 해수욕장인가요?
사진 못 찍어.
이거 무너질 것 같아. 엔젤리스도 있고, 이 3층에 엔젤리스 커피숍이 있어요. 망양휴게소. 자, 잠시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. 잠깐 바다를 구경했습니다.